야야, 고기야, 니 왼쪽. 어, 거기, 그쪽에 있어. 제발.
바로 앞에 있어.
아이, 개. 아이, 씨.
기절.
또 있어, 또 있어. 아, 몇 명이요. 루비 형 거의 올라갔어요. 한 명.
왼쪽으로?
어, 그쪽으로 올라갔어, 한 명.
아니야, 아니야.
오른쪽으로 갔나?
오른쪽에, 오른쪽.
저기. 야, 거기야, 거기 또 있어. 어.
어, 바로 앞에. 아, 쟤 살려야 되는데, 지금.